최초의 군대 썰. 한국독립군은 일제강점기 북만주 지역에서 창립, 활동한 한국독립당의 당군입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사 년 사이 남만주에서는 조선혁명당 예하의 조선혁명군이 별도 편성되어 활동하였죠. 이후 국민부를 지지 육성하기 위해 조직된 조선혁명당 산하로 이관되었다. 조선혁명군은 천구백이십구 년 오월 만주 길림시 우마행호동 거리의 국민부 사무소에서 항일투쟁의 지도자들이 모인 가운데 남만주 일대의 유일혁명군정부인 국민부의 정규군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조선혁명당이란 일제강점기의 정당으로 천구백이십구 년 남만주에서 결성된 항일 독립운동단체입니다. 최초의 전쟁. 천구백삼십 년 한국독립당과 한국독립군이 결성된 다음 해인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일제는 만주사변을 일으켜 만주에 대한 침략을 가속하여 일본군과 만주군이 연합하여 북만주까지 침공해왔습니다. 이에 한국독립당은 천구백삼십일 년 십일월 각 군구에 총동원령을 내려 모든 활동을 군사방면에 집중하고 중국 당국과 한중연합작전을 협의토록 하였죠. 만주사변은 일본이 중국 침략의 구실을 만들기 위해 관동군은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 일 밤 열 시 삼십 분경 류타오호에서 만철 선로를 스스로 폭파하고 이를 중국의 장쉐량 지휘하에 동북군 소행이라고 발표한 후 관동군은 만주 침략을 개시하죠. 일본은 천구백삼십이 년 괴뢰정부인 만주국을 수립하고 만주군과 합동으로 독립군에 대한 토벌작전을 본격화하였는데요. 이에 앞서 천구백삼십일 년 십일월 이일 한국독립당은 일제의 만주 점령에 대처하여 군사활동에 집중 총동원령을 하달하고 군사행동을 개시합니다. 한국독립당은 동월 십일 각 군구를 통해 소집과 직무활동을 전개하였으며 십이일에 당 군대표 신숙과 남대관 등을 중국의 길림자위군 호로군연합군총부에 파견하여 동군사령관 정초 및 제이, 제삼 군장 양문희, 고봉림 등과 한중연합작전을 협의하였습니다. 한중연합군의 한계. 약 이 개월간 휴식을 취하며 전력을 보강한 독립군은 구월 일일 동령현에 있는 일본군을 단독으로 공격했는데 이 작전은 원래 중국군이 곧 후속 부대를 파견하기로 약속한 전투였습니다. 하지만 약 삼 일에 걸쳐 독립군이 일본군과 치열한 교전을 전개하였는데도 중국 후속 부대는 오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독립군의 피해가 커져 결국 퇴각하고 말죠. 국국군이 후속 부대를 보내지 않은 것은 중국 국군 제일 사장 오위성 부대 내에 침투한 공산주의자가 한중연합군을 이간시켰으며 적으로부터 노획한 전리품의 분배 과정에서 양군의 감정이 별로 좋지 않았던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동빈현 전투 이후 한중 양군의 불안은 심해졌으며 중국군이 독립군의 총사령 이하 수십 명의 간부를 체포 구금하고 독립군의 무기를 압수하는 사태로까지 번져 한중연합은 와해되었습니다.